여러분, 자녀에게 마지막으로 받은 연락이 언제인가요? 지난달 저는 갑작스러운 척추 디스크 탈출로 두 달간 거동이 불가능해졌습니다. 그런데 세 명의 자녀 중 누구도 돌봐주겠다고 나서지 않았습니다. 결국 큰딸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딸아, 잠깐이라도 도와줄 수 있겠니?
돌아온 대답은 차가웠습니다.
아버지, 죄송하지만 저도 애 키우고 김서방 챙기느라 힘들어요. 요양보호사 구해보시는 건 어떠세요? 오빠한테도 좀 말해보시죠. 오빠한테는 아버지가 사업자금도 다 대주시고 이럴 때 오빠가 새언니한테 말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내가 무엇을 그렇게 잘못했을까? 평생 자식들 뒷바라지하며 살았는데 정작 내가 도움이 필요할 때는 곁에 없다니. 그 버려진 느낌은 육체적 고통보다 더 견디기 힘들었습니다. 하지만 더 충격적인 사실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이런 비극적인 상황은 충분히 예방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제가 오늘 알려드릴 단 하나의 원칙만 실천했더라면 이런 일은 없었을 것입니다. 부모님, 자녀에게 물려줘야 할 건 재산도 사회적 지위도 아닙니다. 이것을 모르면 자식은 결코 곁에 남지 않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여러분도 언젠가 제가 겪은 그 깊은 소외감과 배신감을 경험하게 될지 모릅니다. 본격적인 이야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클릭 한 번이면 매일 업데이트되는 정보로 노후에 알아야 불행을 피하는 방법들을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제 시작합니다. 우리는 무조건적인 사랑을 자녀에게 줘야 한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는 그 과도한 사랑이 자녀의 성장을 가로막고 있습니다. 그럼 부모가 자식에게 남겨줘야 할 단 하나를 꼽으라면 무엇일까요? 그건 물러서기. 부모가 끝까지 자녀 인생을 붙잡으면 자녀는 결코 스스로 서지 못합니다. 여러분, 일본 교육학자 도쿠가와 이에야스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자녀를 너무 사랑한 나머지 날개를 접어버리는 부모는 결국 자녀가 날 수 있는 기회를 빼앗는 것이다. 많은 부모님들이 이런 생각을 하십니다. 내가 도와주지 않으면 우리 자녀가 인생에서 실패할지도 몰라. 내가 경험한 실수를 우리 자녀는 겪지 않았으면 해. 하지만 현실은 완전히 다릅니다. 부모가 모든 결정을 대신할수록 자녀의 판단력은 약해집니다. 부모가 모든 문제를 해결해 줄수록 자녀는 위기 대처 능력을 잃어갑니다. 제 친구 박 회장님 칠십팔 세 이야기를 잠시 들려드리겠습니다. 그의 아들은 지금 오십삼 세 중견기업 임원인데도 중요한 가족 결정이나 재산 관리에서 항상 부모의 승인을 구했습니다. 며느리와의 관계, 손주 교육 방식, 심지어 집 인테리어까지 부모님께 보고하듯 상의했죠. 결국 며느리와의 관계가 악화되고 가정에서 제 목소리를 내지 못하는 가장이 되었습니다.
그때 박 회장님이 깨달은 것은 내가 아들을 평생 의지하게 만들어서 그 자녀의 가정까지 무너뜨리고 있었구나. 부모님 여러분, 자녀가 스스로 결정하고 책임지는 법을 배울 기회를 주셨나요? 아니면 여러분의 경험과 지혜라는 이름으로 그 기회를 빼앗고 계신가요? 여러분은 헬리콥터 부모란 말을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헬리콥터 부모란 자녀 주변을 끊임없이 맴돌며 모든 것을 감시하고 통제하려는 부모를 말합니다. 여러분은 혹시 오십 대, 육십 대 자녀들에게 이런 말을 자주 하시나요? 그 나이 먹고도 그것도 못해? 내가 해줄게. 우리 때는 그렇게 안 했어. 이렇게 하는 게 맞아. 너희 애들 교육은 내가 봐야겠어. 너희는 너무 너그럽게만 키우잖아. 지금부터는 이런 말 대신 새로운 대화법을 시작해보세요. 너희 가족은 어떻게 하고 싶은지 먼저 들어볼게. 세상이 많이 변했구나. 너희 방식도 이해해보려고 노력할게. 내 경험을 말해도 될까? 하지만 결정은 너희가 하는 게 좋겠지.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오십 대 자녀가 사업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말했을 때 헬리콥터 방식의 부모라면 내가 적금 깨서 돈 보태줄게. 그리고 내 친구 아들이 은행에서 일하니까 대출 상담도 받아보자. 내가 다 알아볼게. 물러서기 방식을 택한 부모는 사업하는 게 쉽지 않구나. 너는 어떻게 해결하려고 하니? 내 계획을 듣고 싶어. 내 경험으로 도움이 필요하면 말해주렴. 이렇게 말하는 것이 어렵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평생 자녀를 위해 결정해왔는데 갑자기 물러서라니요? 하지만 기억하세요. 자녀가 넘어질 때 지켜보는 용기가 진정한 부모의 사랑입니다. 자녀에게 물러서는 구체적인 단계를 말씀드릴게요. 일 단계 질문으로 시작하기. 내가 어떻게 생각해? 내 의견은 어때? 이 단계 실패를 허용하기. 실패해도 괜찮아. 그게 인생의 일부야. 삼 단계 지지와 존중 표현하기. 내 결정을 존중해. 내가 옆에서 지켜볼게. 처음에는 어색하고 불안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놀라운 변화를 목격하게 될 것입니다. 자녀가 스스로 결정하는 자신감을 갖게 됩니다. 자녀가 실패 후에도 다시 일어서는 회복력이 생깁니다. 무엇보다 여러분과 자녀 사이의 관계가 더 건강해집니다. 여러분, 물러서기는 포기가 아닙니다. 더 큰 신뢰와 사랑을 위한 용기 있는 선택입니다. 그런데 충격적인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최근 한 연구에 따르면 부모의 과잉 보호를 받은 자녀들 중 육십팔 퍼센트가 성인이 된 후 부모와의 관계를 소원하다고 답했습니다. 그리고 더 심각한 사실은 고령의 부모 중 사십이 퍼센트가 긴급 상황에서 자녀에게 연락했지만 도움을 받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요? 그 이유는 바로 부모의 희생이 자녀에게 짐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럼 부모의 희생이 어떻게 자녀를 질식시키는지 그 충격적인 진실을 공개하겠습니다.
부모가 행복해야 자녀도 행복합니다. 많은 부모님들이 희생이 최고의 사랑이라고 믿습니다. 내가 다 참으면 우리 애는 좋은 인생을 살 수 있을 거야. 내 꿈은 포기했어. 우리 자녀가 성공하는 것이 내 꿈이니까. 그런데 이 희생이 실제로는 자녀에게 무거운 짐이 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프랑스 철학자 루소는 말했습니다. 부모의 희생은 사랑이 아니라 짐이 될 수 있습니다. 여기 충격적인 사실이 있습니다. 부모가 자신의 꿈을 포기할 때 자녀는 무의식적으로 죄책감을 느끼기 시작합니다. 서울에 사는 한 사십 대 여성의 이야기입니다. 그녀의 어머니는 딸을 위해 모든 것을 희생했습니다. 자신의 취미도, 친구 관계도, 심지어 재혼의 기회까지 모두 포기했죠. 엄마가 나를 위해 인생을 바쳤으니 나도 엄마를 위해 살아야 해. 이 딸은 어머니가 원하는 대학에 가고, 어머니가 원하는 직업을 갖고, 심지어 어머니가 마음에 들어하는 사람과 결혼했습니다. 결과는 어땠을까요? 사십 년 동안의 희생적인 모성애가 만든 것은 불행한 두 사람이었습니다. 부모가 희생할수록 자녀는 죄책감에 시달립니다. 부모가 자기 삶을 포기할수록 자녀는 자유롭게 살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자녀에게 짐이 되지 않기 위해 부모 스스로 행복해야 합니다. 여러분, 자녀에게 정말 중요한 유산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그것은 행복하게 사는 방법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부모의 행복도는 자녀의 정서 발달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합니다. 행복한 부모를 둔 자녀들은 스트레스 대처 능력이 삼 배 이상 높았습니다. 이제부터 시작하세요. 여러분의 행복을 찾는 여정을 부모로서가 아닌 한 사람으로서의 꿈을 가지세요. 작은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그림 배우기, 새로운 운동 시작하기, 매주 한 권의 책 읽기, 하루 삼십 분 혼자만의 산책하기. 하지만 나이가 많은데 이제 와서 무슨 꿈이야? 라고 생각하시나요? 여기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미국의 한 연구에 따르면 육십 세 이후에 새로운 취미나 활동을 시작한 사람들의 팔십이 퍼센트가 오 년 후 더 높은 행복도와 건강 상태를 보였습니다. 우리 뇌는 나이와 상관없이 계속 성장할 수 있고 새로운 것을 배울 능력이 있습니다. 제 지인 박 선생님 육십칠 세는 퇴직 후 수채화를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막막했지만 이 년이 지난 지금 지역 전시회에 작품을 출품할 정도가 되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그의 자녀들이 아버지를 바라보는 시선이 완전히 달라졌다는 점입니다.
아버지가 자신의 삶을 찾아가는 모습을 보며 나도 내 삶을 소중히 여기게 되었어요. 이것이 바로 우리가 자녀에게 줄 수 있는 가장 값진 선물입니다. 그렇다면 이미 소원해진 자녀와의 관계는 어떻게 회복할 수 있을까요? 일. 진정한 사과로 시작하세요. 내가 너의 삶에 너무 개입했던 것 같아. 정말 미안해. 앞으로는 내 결정을 존중할게. 이. 자녀의 경계를 존중하세요. 자녀가 조언을 구하지 않았다면 조언하지 마세요. 먼저 물어보세요. 이 이야기를 들려주는 이유가 뭐니? 내 의견이 필요한 거니? 아니면 그냥 들어주길 바라니? 삼. 자신의 행복에 집중하세요. 나 요즘 수영 배우기 시작했어. 너무 재미있더라. 다음 주에 제주도 여행 가려고. 혼자서도 즐겁게 다녀올 거야. 이런 변화가 일어나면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자녀들이 자발적으로 연락해오기 시작합니다. 더 이상 의무감에서 오는 전화가 아닌 진심으로 부모와 대화하고 싶어하는 마음에서요. 그런데 여기서 많은 부모님들이 치명적인 실수를 저지릅니다. 관계가 회복되기 시작하면 다시 옛날 방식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다시 자녀의 삶에 간섭하고 다시 조언을 퍼붓고 다시 희생을 시작하는 것이죠. 절대로 이 함정에 빠지지 마세요. 그렇다면 관계 회복 후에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지금껏 공개하지 않았던 자녀와의 영원한 신뢰관계를 유지하는 비밀이 있습니다. 이것만 알면 여러분과 자녀의 관계는 어떤 위기에도 흔들리지 않을 것입니다. 과연 그 비밀은 무엇일까요? 자녀와의 관계를 평생 행복하게 유지하는 그 마법의 열쇠를 같이 확인해 보실까요? 바로 일관성입니다. 일관성이라니 그게 뭐가 그렇게 특별한가? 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심리학자들은 부모 마이너스 자녀 관계에서 일관성이 얼마나 중요한지 끊임없이 강조합니다. 하버드 대학교의 십 년간의 종단 연구에 따르면 부모의 행동이 일관된 가정의 자녀들은 그렇지 않은 가정의 자녀들보다 정서적 안정감이 칠십삼 퍼센트 더 높았습니다. 일관성이란 무엇일까요? 말과 행동이 일치하는 것, 한번 정한 경계를 꾸준히 지키는 것, 감정 기복 없이 안정적인 태도를 유지하는 것. 제 친구 김 선생님은 딸과의 관계가 회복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몇 개월 후 딸이 직장에서 어려움을 겪자 다시 개입하기 시작했죠. 내가 그 회사를 그만두고 이쪽으로 옮기는 게 좋을 것 같아. 내가 아는 사람이 있으니까 소개해줄게. 결과는 어땠을까요? 겨우 회복되기 시작한 그 관계는 다시 무너져 버렸습니다. 일관성이 깨지는 순간 자녀와의 신뢰도 깨집니다. 그렇다면 일관성 있는 부모가 되기 위한 실천 방법은 무엇일까요? 일. 약속을 반드시 지키세요. 경계를 존중하겠다고 약속했다면 어떤 상황에서도 지키세요. 이. 감정에 휘둘리지 마세요. 걱정되고 불안하더라도 그 감정에 반응하지 말고 원칙을 지키세요.
삼. 매일 스스로를 체크하세요. 오늘 나는 자녀의 삶을 존중했는가? 내 행복에 투자했는가? 여러분들이 모르는 충격적인 사실이 있습니다. 미국 컬럼비아 대학에서 육십오 세 이상 노인들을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 가장 행복한 노년을 보내는 사람들의 공통점이 발견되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자녀와의 관계가 아닌 자신만의 인생을 가진 사람들이었습니다. 연구 결과 자녀와의 관계만으로 행복을 판단하는 노인들은 그렇지 않은 노인들보다 우울증 발병률이 사 배나 높았습니다. 충격적이지 않나요? 자녀를 위해 살아온 내 인생이 사실은 나와 자녀 모두에게 해가 될 수 있다니. 하지만 너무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이라도 변화할 수 있습니다. 당신의 인생을 되찾으세요. 그것이 자녀를 위한 최고의 선물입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세 가지 중요한 원칙을 배웠습니다. 첫 번째, 물러서기 마이너스 자녀가 스스로 결정하고 성장할 기회를 주세요. 두 번째, 행복 찾기 마이너스 부모로서가 아닌 한 사람으로서의 삶을 가꾸세요. 세 번째, 일관성 유지 마이너스 한번 시작한 변화를 끝까지 지켜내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네 번째 원칙이 있습니다. 자기 용서 마이너스 과거의 실수를 용서하고 지금부터 새롭게 시작하세요. 많은 부모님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난 이미 많은 실수를 했어. 이제 와서 변해봤자 무슨 소용이야? 하지만 기억하세요. 인간관계는 언제든 회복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당신은 새로운 부모가 될 수 있습니다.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척추 디스크로 거동이 불편했을 때 차갑게 대했던 제 딸. 지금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제가 변하기 시작한 지 일 년 후 딸은 직접 찾아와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빠, 요즘 많이 달라지셨어요. 처음엔 믿기 어려웠는데 이제 저도 아빠와 더 가까워지고 싶어요. 그 말 한마디가 육십 년을 살아온 제 인생에서 가장 행복한 순간이었습니다. 여러분도 이런 기쁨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바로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하세요. 부모가 한 걸음 물러설 때 자녀는 성장합니다. 부모가 자기 삶을 사랑하면 자녀도 자기 삶을 사랑하게 됩니다. 부모님, 자식에게 남겨줘야 할 건 돈도 학벌도 아닙니다. 스스로 설 수 있는 힘과 행복하게 사는 법입니다. 그리고 기억하세요. 여러분이 이 변화를 시작한다면 그 어떤 어려움도, 그 어떤 질병도 여러분을 자녀와 떨어뜨려 놓지 못할 것입니다. 나이가 들어 도움이 필요할 때 자녀들은 기꺼이 여러분 곁에 있을 것입니다. 그것은 의무감이 아닌 진정한 사랑에서 비롯된 것일 테니까요. 지금 여러분의 자녀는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신지 댓글에 써보세요. 구독자분들이 그 댓글을 보시고 내용을 공유해 주실 겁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노후에 꼭 필요한 정보를 매일 무료로 받아볼 수 있습니다. 부모가 자식에게 무엇을 주어야 하는지 알았으면 이제는 자식에게 죽을 때까지 실수로라도 절대 말하면 안 되는 다섯 가지에 대해서 확인하셔야 합니다. 바로 왼쪽 위 영상을 클릭하시면 시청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영상을 마스터하셔서 가장 어려운 자식과의 관계를 명쾌하게 해결하시기 바랍니다.